오케이 구글, 힌두어를 한국어로 번역해줘. 멋있다. 그럼 리투아니아어에서 라틴어로? 대단하네. 그럼 파이스토스 원반은? 뭐라고 써있어? 몰라, 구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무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더 큰 흥미를 느끼게 되는 법입니다. 맞습니다. 짐작하신 대로 이곳은 TOPIC. 이번에는 현대 과학에서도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신기한 물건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미가 가시나요? 그럼 시작할게요. 파이스토스 원반. 그리스 헤라클리온시에 있는 고고학 박물관에는 독특한 문자 체계가 표기된 원반 모양의 토기가 있습니다. 천구백팔 년 이탈리아 고고학자 루이지 페르니엘은 크레타 섬의 고대 도시 파이스토스의 발굴 현장에서 이 유물을 발견했는데요. 발굴물은 곧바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뭔가 메시지가 적혀 있으면 사람들은 읽고 싶어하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 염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원반 위의 문자는 크레타 섬의 문자 체계와는 달라서 오늘날까지 수수께끼로 남아있는데요. 그것은 새긴 글씨도 아니었고 스탬프를 누른 곳에 약간의 손글씨를 써서 수정한 것이었습니다. 걷고 있는 사람, 고양이, 새, 참치 같은 생선, 배 등 모두 마흔여섯 종류의 기호를 누군가가 점토판에 남겼는데요. 이렇게 많은 문자가 있는데 해독할 수 있는 가망은 거의 없습니다. 벌써 백 년 이상이나 연구자들 그리고 일반 애호가들이 이 메시지의 해독에 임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해독법이 제안되었지만 학문적으로 인정받은 건 하나도 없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여러분께도 역사에 이름을 남길 기회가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더 큰 비밀이 숨어있을 것 같은 건 바로 이 다음입니다. 스탬프의 자국은 부드러운 점토에 나무나 돌로 된 스탬프를 누르고 그것을 구워서 만든 것입니다. 즉 파이스토스의 원반은 학문상 파악된 것 중 가장 오래된 인쇄물인 것이죠. 먼 과거에서 온 이 물건은 크레타 섬의 고고학 박물관에서 상설 전시되고 있습니다. 원반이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해명될 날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 조각이 새겨진 흑요석 잔.
고대 아스테카의 장인의 기술 덕분에 하나의 화산 유리 덩어리가 멋진 하지만 조금 이상한 잔이 되었습니다. 이 맥주잔에 어디가 이상하다는 걸까요? 흑요석은 사실 충격에 의해 가장자리가 뾰족하고 얇은 조각으로 부서집니다. 이 성질은 나이프나 주걱을 만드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세밀한 작업을 해야 하는 둥근 물건을 만드는 데엔 방해가 되는데요. 하지만 멕시코 국립인류학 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잔은 바로 그런 작품입니다. 양쪽 팔을 들어 머리 위에서 자신의 꼬리를 잡고 있는 원숭이가 술잔에 새겨져 있는 것인데요. 연구자들은 조각을 깎아내는 것만으로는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고대의 장인들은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 그때 손에 잡히는 원시적인 도구를 사용하여 흑요석에 구멍을 뚫거나 도려내고 다듬기도 했습니다. 장인의 도구란 겨우 돌이나 동물의 뼈, 단단한 목재 등이었겠죠. 연마의 훌륭함은 이 제품의 제작자가 아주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당시 석공의 연마 도구는 물과 한 줌의 모래, 갈대 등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 뿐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흑요석 그릇의 수수께끼는 기술적인 것만이 아니라는데요. 아스테카 문화에서는 중요한 의미가 없는 원숭이가 왜 장식의 모티브로 선정되었는지 연구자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물며 원숭이는 천재지변 전에 도시로 몰려든다고 해서 불길한 예언을 전하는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사실 토토나코족이나 미슈테카족 같은 다른 부족에서 이런 그릇은 흔했습니다. 하지만 그 완성도를 따져보자면 저희가 소개한 예술작품의 발밑에도 미치지 못한답니다. 사카라 매장품. 사카라는 파라오를 비롯해 고대 이집트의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매장된 거대한 네크로폴리스입니다. 삼천 년에 걸쳐 이곳에 무덤이 세워졌고 처음에는 무덤 도둑들의 보물산이 되었는데요. 축구장에서 발견된 유물이 수천 점이나 되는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유물들은 이집트, 영국, 미국, 프랑스 등의 박물관에 놓여 있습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몇몇 유물의 제조 기술과 용도에 대해 연구자들은 아직 제대로 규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처럼 불분명한 유물들이 많은 상황에서는 많은 음모론도 생겨나죠. 하지만 저희가 관심 있는 건 발견된 유물입니다. 예를 들어 카이로에 있는 이집트 박물관 수장의 유물 제이 이 칠일 이구오는 편암으로 만들어진 복잡한 형태의 물체입니다. 이른바 서부의 원반이라고 불리는 이 물건의 이름은 신관이자 최고의 장인이었던 한 인물의 이름을 따서 붙여졌는데요.
이런 물건들은 금속재로 만들기는 쉽지만 암석으로 만들면 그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이 유물은 워낙 놀라운 형상을 하고 있어서 용도에 대한 많은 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식기나 램프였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원래 있던 금속재 물체의 단순한 모조품 또는 맥주를 양조하기 위한 도구라는 것까지 조금 색다르고 별로 학문적이지 않은 설 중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건 원반이 배의 스크류 프로펠러나 비행기의 프로펠러, 터빈에 사용되었다는 생각입니다. 사카라에선 무엇을 위해 사용했는지 전혀 알 수 없는 매우 섬세한 그릇도 출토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타원형의 일명 생선 접시. 테두리가 부풀어 있고 군데군데 물고기 그림이 그려져 있어 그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에 물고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도 아니어서 의문이 남습니다. 표면의 홈은 물고기의 비늘을 채취할 목적으로 붙여진 것이 아닌가 하고 연구자들은 생각했습니다. 평범하게 실험해보니 이 생각은 현실적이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혹은 빵의 표면에 모양을 내어 굽기 위해서라든지 곡식을 탈곡하기 위해서 이 요철이 필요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결국 고대 이집트인들이 생각했던 건 고대 이집트인들만이 알 수 있을 겁니다. 도마니시 두개골. 똑바로 서서 걷고 일하는 조지아 사람. 이는 단순한 수수께끼가 아니라 인류학자들에게 주어진 운명 같은 선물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조지아 도시 도마니시 부근에서 보존 상태가 매우 좋은 두개골 다섯 개가 발견되었는데요. 그것은 성별과 나이가 다른 사람과 동물의 것이었습니다. 뇌는 그렇게 크지 않았고요. 현대인의 이분의 일 정도였습니다. 이 크기의 뇌를 가진 동물에게 많은 것을 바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연구자들은 두개골 중 하나에 무언가 표시가 남아있다는 것을 알아챘는데요. 제사 호 두개골은 당시로서는 노령에 해당하는 사십 세 전후 남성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성이 약 이 년 동안 치아가 하나도 없는 상태로 살았던 사실이 밝혀진 거죠. 연구자들은 같은 부족의 집단 동료가 이 노인을 부양하고 그에게 음식을 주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이건 놀라운 발견입니다. 하지만 물론 이것이 발견의 핵심은 아닙니다. 백팔십만 년 전의 것으로 알려진 도마니시의 두개골은 아프리카 대륙 이외에서 인간과 동물의 존재를 보여주는 가장 오래된 증거이자 연구자들의 기존 이론을 근본적으로 뒤집는 것이었습니다. 인류학자들은 이를 지난 십 년간 가장 중요한 높은 발견 중 하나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리쿠르고스의 성배. 포도주를 빚는 디오니소스 신이 지상을 걸으면 그가 가는 곳마다 포도나무가 자랐습니다. 리쿠르고스는 이 빈객을 차갑게 내치며 포도나무를 베어버리기 시작했죠. 그러자 포도나무는 위대한 디오니소스를 모욕한 리쿠르고스를 목졸라 죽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대형 박물관에 있는 고대 로마 시대의 훌륭한 수장품 리쿠르고스의 성배에 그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잔은 케이지 컵이라 불리는데요. 안쪽에 액체가 새지 않는 용기를 가둔 유리 바구니를 말합니다. 이 성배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 연구자들은 지금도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유리를 틀에 부어 만든 것일 수도 있고 그물 모양으로 조각해서 마무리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고대 로마의 케이지 컵은 몇 개 남아있지만 리쿠르고스의 성배는 그 중에서도 특별한 잔인데요. 그저 섬세한 조각이 박혀있을 뿐만 아니라 두색 혹은 양색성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은이나 금을 첨가해서 앞에서 빛이 닿으면 녹색, 뒤에서 빛이 닿으면 붉은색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연구자들이 유리를 조사해보니 잔에 담긴 액체의 성질에 따라서도 색깔이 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효과를 만들어내는데 고대 로마의 장인들이 성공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선 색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입자의 크기가 오십 나노미터 정도가 되어야 하고요. 그것은 무려 머리카락의 이천분의 일 크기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기가스 사본. 기가스 사본은 스웨덴 국립도서관의 보물 중 하나입니다. 이는 성경과 프라하의 코스머스의 보헤미아 연대기 등의 책을 베낀 문집입니다. 왜 보헤미아 연대기를 베꼈을까요? 바로 이 책이 현재 체코의 일부에 해당하는 보헤미아의 수도원 중 한 곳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거대한 사본이라고 불릴 만한 이 책의 높이는 구십 센티미터, 폭은 오십 센티미터, 그리고 무게는 칠십이 킬로그램이나 됩니다. 현존하는 중세 사본 중 가장 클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본은 또한 악마의 성경이라고도 불린다는데요. 이 두꺼운 서적의 이백구십 페이지를 펴면 초록색 머리를 가진 사탄의 그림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금이라면 이 그림을 무서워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팔백 년 전엔 이건 임팩트 강한 에스에프엑스, 특수효과나 다름이 없었죠. 놀라실지 모르겠지만 이 유일무이한 책을 만드는 데 일생을 바친 사람은 단 한 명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연구자들에 따르면 한 인간이 필사를 통해 이 방대한 내용의 책을 만든 것이죠.
그 인물은 어떠한 이유로 처벌받은 수행승으로 그는 삼백십 쪽짜리 기가스 사본에 인생의 이십에서 삼십 년을 소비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흥미로운 전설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수행승이 사본을 하룻밤 사이에 완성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겠죠? 누구의 얼굴이 떠오르셨나요? 맞습니다. 그 악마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나온 것 중 여러분을 가장 설레게 한 건 무엇이었나요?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시는 동안 저희는 또 새롭고 재밌는 랭킹을 만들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